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버플티 게임즈입니다. 새로운 시티즈 스카이라인즈 시리즈. 자, 이번 에피소드는 오징어 시티가 되겠습니다. 아, 요즘에 오징어 게임 그게 너무 유행을 해가지고 오징어 게임을 좀 본따 가지고 한번 도시를 기본 구조를 좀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동그라미 모양, 그리고 여기 세모 모양, 그리고 여기 네모 모양의 이제 도로가 미리 세팅이 되어 있고요. 각 도로들은 이렇게 보시면은 고속도로하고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동그라미 단지하고 네모 단지는 이렇게 같은 도로로 해가지고 여기 고속도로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세모 지구는 단독으로 고속도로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도시를 또 가로질러 가지고 철도 노선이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하고 네모 여기 지구는 이렇게 지하 차도로 해가지고 서로 왕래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동그라미에서 네모로 이렇게 다이렉트로 갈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동그라미에서 세모로 갈 때는 고속도로로 이렇게 가야 되고요. 세모에서 네모로 갈 때도 이렇게 고속도로로 해서 이렇게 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여기 마을을 좀 만들어 보도록 하죠. 마을을 만들기 전에 지구를 먼저 좀 지정을 할게요. 자, 여기는 이제 세모. 자, 세모 지구는 주거단지로 이쪽은 만들 예정입니다. 세모를 주거단지로 하고, 가운데는 동그라미는 상업단지, 그리고 제일 오른쪽에 네모를 이제 산업단지로 꾸며가지고 완전히 완전히 구분된 그런 도시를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지구 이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는 오징어 마을. 그 다음에 여기는 무궁화 마을로 이름을 지어 줄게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산업단지이기 때문에 여기가 달고나 달고나 산업단지 이렇게 갑시다. 자, 돈이 없어요. 우리 지금 처음에 이거 만들 때 도로 만드는데 돈을 너무 많이 쓰다 보니까 돈이 없습니다. 그래서 대출을 좀 받아야 되겠는데요. 피라미드 캐피탈에서 20만원, 와, 이거 너무 많은데? 20, 근데 지금 우리 재정 상태가 20만원은 지금 대출을 해야지 뭔가 지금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게임을 잠시 멈추고 지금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죠. 일단은 여기 산업단지에 그거부터 있어야죠. 전기. 일단은 석탄발전소부터, 석탄발전소 여기 갑시다. 자, 이렇게 전기 이어주고요. 그 다음에 수도는 이쪽 밑에서 우리 수도 좀 퍼올립시다. 제가 전에 그 Electric Road mod를 쓰다가 그 모드를 지웠어요. 그래서 그냥 지금 전기선을 다 깔아주는 쪽으로 그렇게 지금 모드 없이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최대한 모드를 좀 많이 줄이려고 하고 있어요. 자, 일단은 내수 처리 시설로 가야 되겠죠. 그리고 수도, 지금 우리가 도시가 좀 꽤 크기 때문에 이 건설 비용이 지금 많이 들어요. 지금 이게 문제예요. 우리가 벌써 돈을 어마어마하게 지금 쓰고 있네요. 자, 일단은 지금 기본 세팅이 됐고요. 그러면 바로 주거단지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그 다음에 여기 상업지구, 그 다음에 산업단지. 자, 됐습니다. 자, 사람들이 이사 오나 봅시다. 근데 적자가 지금 너무 심합니다. 주거단지를 더 만들어야죠. 아, 이게 시간이 지나도 돈이 해결이 안 돼가지고 돈을 무제한으로 일단은 변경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무제한으로 플레이를 하다가 나중에 안정이 되고 나면 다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도로하고 철도하고 그냥 맵에서 지어놔 가지고 유지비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지금 상황이 돼버렸네요. 일단 무제한으로 플레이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무궁화 마을로 수도를 동그랗게 다 연결을 해줄게요.
자, 쓰레기 처리장이랑 뭐 이런 거. 자, 일단 쓰레기 문제를 해결을 하고요. 해결을 했고, 그 다음에 여기 무궁화 마을도 도로를 좀 계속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업단지는 일단 놔둘게요. 산업단지는 그냥 사각형으로만 만들면 되기 때문에 그냥 일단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그러면은 우리가 전력이 많이 모자라거든요. 그러면은 석탄 발전소를 하나 더 만들어 줘야 되네요. 얘가 지금 쓰레기 단지, 발전단지까지 여기다가 다 통합을 시킵시다. 여긴 발전단지, 쓰레기 매립지. 일단 지금 전기가 모자라는 것은 금방 해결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기가 어디 끊어졌나 보다. 아, 여기가 끊어져서 그렇구나. 자, 여러분, 드디어 오징어 시티가 기본 틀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오징어 마을, 여기는 주거단지가 되겠습니다. 오직 주거단지만 입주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구가 설정이 되었고요. 그리고 상업단지는 저쪽 건너편에 있는 무궁화 마을이 상업단지가 되겠습니다. 상업단지도 지금 홈 가게들이 지금 들어서 있어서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산업단지로는 달고나 산업단지가 이제 위치해 있는데요. 산업단지에도 지금 여러 기업들과 공장들이 위치해서 열심히 지금 생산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우리 오징어시티가 지금 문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거대한 단지들을 지금 다 구역으로 나눠놨기 때문에 출퇴근하는 분들이 굉장히 지금 애로사항이 많이 발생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뭐 경찰들이라든지 아니면 소방차 뭐 이런, 그리고 쓰레기 뭐 이런 문제들이 지금 굉장히 심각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진출입로가 이제 하나씩밖에 안 돼 있기 때문에 상업단지나 아니면 주거단지 뭐 이렇게 이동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하나의 진출입로를 통해서만 이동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쓰레기 처리에 굉장히 지금 애로사항이 많아요. 달고나 산업단지에 위치한 쓰레기 처리장들이 차량 가동은 충분히 많이 하고 있는데요. 지금 워낙 지금 구역이 넓다 보니까 차량들이 쓰레기를 효율적으로 지금 수거하지 못하는 현상이 많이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이번 첫 번째 에피소드에서는 오징어 시티를 만든 것으로 마무리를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에피소드에서는 출퇴근이 가장 원활해야 되기 때문에 두 번째 에피소드에서는 대중교통에 대해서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오징어시티 첫 번째 에피소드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2편을 많이 기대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 응원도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에피소드에서 또 여러분 만나요.